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러시아에 대한 서방세계의 제재가 강화되면서 영일만항 수출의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는 녹다운 방식의 러시아 자동차 수출이 전면 중단될 위기로 수출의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경북에서 창출된 부가가치가 타시도로 빠져나가는 소득 역유출이 계속 지속되는 가운데 경북도민이 지난해 지역 밖에서 벌어온 지역 외순 수취본원 소득은 마이너스 십일조 원에 달했습니다. 소비자 물가상승률은 사 퍼센트대 고공행진을 하고 있지만 부동산 가격은 하락하는 등 대구와 경북 실물 경제 지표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가 지난 십 일 공시한 이월 대구 경북 지역 상장사 증시동향에 따르면 시가총액은 전월 대비 사조 오천육백칠십이억 원, 육 점 삼사 퍼센트 증가한 칠십육조 오천칠백구십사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경산시가 경북 화장품 산업의 육성을 위해 설립한 글로벌 코스메틱 비즈니스 센터가 특정 대학 전용 연구시설로 전용되는가 하면 민간 위탁업체 불법 선정, 가동률 십 퍼센트 등 총체적 부실 논란과 함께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청도군의 보조금 지원을 받는 청도공영 사업공사가 수년째 적자로 군민들의 애물단지로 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